오늘 주말이라 쉬는 날인데 귤밭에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예초하러 가요. 제초제를 안 쓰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예초를 제가 다 해야 되는데 날씨가 오늘 되게 흐려가지고 앞에 바다가 원래 보이거든요. 저희 집 앞에 바다가 안 보이네요, 오늘은. 귤들이 하루가 다르게 지금 엉덩이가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제주 와서는 이 길마다 다 귤밭이 있잖아요. 그거 보는 게 너무 이렇게 좀 힐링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도 귤 농사를 짓지만 저희 밭뿐만 아니라 다른 밭에도 귤이 이렇게 익어가는 걸 보는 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지금 10월 말인데 지금 익는 귤들은 조생귤, 극조생귤이라 그래서요. 노지귤 수확하기 전에 하는 귤이에요. 그래서 귤을 여름에는 하우스귤을 먹을 수 있고 가을부터 계속 이렇게 하우스귤이랑 극조생귤, 그 다음 노지귤 이렇게 꾸준히 먹을 수 있는 게 또 그런 농민들의 노력으로 맛있는 귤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밭에 왔는데 비가 와요. 뭐 팡팡 내리는 건 아니어가지고 일을 조금만 하다가 조금이라도 하고 가야 돼요. 아니 이거 포샤시가 적용이 됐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 원래 뽀샤시를 좀 해놓고 찍긴 하는데 오늘 좀 심한데요? 별 차이가 없나? 환해 보여서 그런가? 좀 되게 하얘 보이는데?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더 많이 오기 전에 일을 좀 빨리 하고 가야 돼요. 아, 비 올 때는 비 피할 데가 농막밖에 없어가지고. 저번에 해놓은 그대로인가? 아.
요즘 예초기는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쉽게 잘 나옵니다. 여름에는 풀이 빨리 자라서 제초제를 쓰기도 하지만 저는 이제 농약을 줄이려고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예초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 일과 농장 일을 병행하다 보니 일을 조금씩 나눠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일을 해도 일이 많답니다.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시간만 일을 해도 어깨와 허리, 팔 다 아프답니다. 그래서 예초는 시간을 나눠서 하고 있어요. 예초기가 소형이라 힘이 딸리다 보니 조금만 긴 풀이 있어도 잘 엉켜서 멈춰버려요. 그래서 시간이 훨씬 더 더디게 느껴집니다. 귤나무가 휑한 곳은 확실히 풀이 더 많이 자라요. 빛을 잘 봐서 그런가 봐요.
옆에 밭과 경계 돌담을 쌓기 전에 옆에 사모님이 저희 나무를 11그루나 베는 일이 있었어요. 처음엔 실수라고 하셨지만 나중에 추가적으로 또 나무를 베는 일이 있어서 싸우기도 했어요. 충분한 보상은 아니었지만 서가 받고 그냥 끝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요. 빗줄기도 거세지고 예초기 배터리가 없는지 엉키는 게 점점 더 심해서 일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사이즈의 문제지.
중문 쪽에 화해마을인가?
이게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이런 거라, 이거 이제 좀 큰 거 있지. 큰 거 하면 장비값, 인건비 이러면 100보다 배꼽이라.
네.
작은 사이즈가 좀 귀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람이 막 이래 막 대충 실어주고 이래 되는데, 아니 여기서 더 커져버리면 장비가 무조건 와야 돼. 사람이 못 들거든요.
네, 이것도 조금만 더 크면 힘들 것 같은데요. 얘도 보니까.
그런 거 모릅니다, 우리는. 그냥 막 이거보다 더 커도 합니다. <laughs> 갖다 놔. 그냥 막 완전히 요, 나도 요 군대 벌써
밑에 이거 좀 해가지고 좀 들어 보이자. 산여가지고.
소녀 이거 얘도 이봐,
이어가지고,
이게
아니, 삽을 이어가지고 또 들어봐라. 손으로.
흙이 조금 많아 보이긴 해요.
지금 깨지산대. 그렇지.
내가
이거 들기도 힘들겠어요.
아니, 내가 생각했던 거.
일단 캐기만 캐면야 한 1톤 더 듭니다. 막 이래 오라 하면 막.
아, 그래요?
예. 얼마 전에 그 어디였노? 안덕이었나 그 네그로 크게 얼마나 였노?
소강이 3m짜리.
진짜 뭐 그때 우리 누나 내 팔순 노인 우리 아버지 그 오늘 내일 하는 우리 아버지 데리고 와가지고 거기서 구름만 실어가 그 무게가 한 400~500kg 나올 기라. 그걸 막 이래가지고 막 한쪽 싣고 싣고 끄집고 나가고 그래서 또 차 위에 올리고.
아휴, 배달해 주신 거예요, 직접?
예.
아이고, 너무 고생하셨다.
그래, 참, 이 우스갯소리지만 그래 일하면 안 되거든.
근데 워싱턴 야자 저거 되게 싸지 않아요? 저렴하죠, 딴 거보다.
저거야.
네.
그 바가면 완전 뭐 싼 데는 싸고 그 대신 장비값을 많이 달란다니까.
아, 장비가.
예.
그럼 장비 없이 하신 거예요?
장비가 뭐 있습니까? 사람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나는 여기서 완전히 졸업하고 싶은데 사람을 한 번씩 불러서 내가 또 이 혈육이 뭔지.
같이 사시는 거예요?
아니, 나도 또 따로 있.
아, 따로 사시는데 <laughs> 누나가 맨날 부르시는구나.
아니야, 뭐 한 번씩 오긴 오는데 저녁에는 이래.
근데 모양이 진짜 예쁘게 잘 컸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예뻐야 돼요, 나무가.
아이고.
이거 살, 이거 딱, 이거.
하나,
제주도는 다 이렇게 돌이 있어요. 돌, 큰 돌. 갖고 <laughs> 삽질이 안 돼요. 제가는 못할 것 같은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나중에 심으려고 했는데 물이 다 차가지고 물이 안 빠지면 뿌리가 썩거든요. 그래서 빨리 심어야 돼요. 우와, 지렁이가 너무 많아. 미안해 얘들아.
농장에 있는 예쁜 나무들은 한 그루 한 그루 사 모아서 제가 직접 다 심었답니다.
근데 얘를 쏟아버릴 수밖에 없는데 없어. 놔줘. 아, 빵 끓었어.
야자수 종류들은 보는 것처럼 잎이 뾰족하기 때문에 되게 아파요. 찔리면 피도 나고 상처도 오래 간답니다.
나무 심는 시기는 보통 봄에 많이 심는데요. 화분에서 키우던 것들은 그냥 아무 때나 심어도 사실 괜찮고, 뭐 추울 때만 아니면 뭐 갑자기 막 너무 추워지는 날 전에 심는다던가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뿌리를 진짜 뿌리에 있는 주변 흙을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노지에 심었던 거지만 지금 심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야자수들이나 이런 소철 종류들은요 잘 자라요. 아무 때나 심어도. 심어보니까.
뒷정리도 항상 깔끔하게 해놓고 다닌답니다. 동네 분들이 항상 깔끔하다고 칭찬해 주셔요.
야자수 씨거든요. 이 소철나무 씨가 이 야자 벽이나 이쪽 뿌리 쪽에서 이렇게 자라나요. 지금 뽑았어요. 여기 이렇게 심어져 있던 걸 제가 뺐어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도 나거든요. 얘가 거의 잠기게 요만큼까지 이렇게 심어주면은 이제 여기서도 소철이 자라요. 요렇게 지금 자란 거예요. 얘 심어가지고 거의 1년 만에 자랐어요. 그래서 첫 잎은 상태가 안 좋아서 잘라버려야 되는데 얘 심은 건 보여야 돼가지고 얘 새로 나올 때까지는 얘를 안 잘랐거든요. 모기가 아직도 많네요. 가을인데. 이렇게 해서 그 흙도 좋아야 되는데 저희 농장 흙들은 대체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얘가 묻히게 약간 묻혀야지 잘 크더라고요. 며칠 전에 심었는데 옆에를 보시면은 그 벽에 너무 붙여서 얘를 심은 거예요. 근데 지금 쟤를 보면은 옆으로 정말 많이 퍼졌거든요. 여기다 심으면은 100% 이제 달 것 같은 거예요, 벽에. 그래서 옆으로 다시 옮겨주려고요.
항상 농장에 나무를 심고 나면 위치가 조금씩 맨날 <laughs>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laughs> 제가 다시 심는답니다. 일을 두 번씩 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저 혼내는 사람도 없고 제가 조금 힘들고 말죠 뭐. 근데 재밌어요. 이렇게 저렇게 해보는 것도 뭔가 좀 힐링이 되고 저는 괜찮습니다. 조금 옆으로 옮겨 심은 위치는 마음에 들었어요. 친구들도 사진 보여주니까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코코스 야자는 모양이 예뻐서 귤체험 오시는 손님들이 사진 찍기 좋은 그런 나무예요. 나무를 심어 기운이 없지만 예초를 또 해야 됐어요.
제가 예전에 여기다가 엄마가 나물 무침을 해주셨는데 그게 나중에 조금 쉬어가지고 음식 쓰레기를 여기다 버렸거든요. 근데 여기 <laughs> 버린 부분에 그대로 놨어요, 나물이. 이거 뭐야? 먹을 수는 있는 건가? 약간 <laughs> 아니 여기 뭐 심으면 다 나. 수박 심으면 수박 나고, 참외 버리면 참외 나고. 어머, 이거 뭐야. <laughs> 신기하다 진짜. 생명력이 좋은 건가? 상한 거 분명히 조리를 해가지고요. 익혔다가 신기하다. 잠깐 익혀가지고 다 죽은 나무를 쉬어갖고 버린 건데 어떻게 이렇게 나물이 다시 나죠? 이해가 안 가는데? 아무리 생명력이 아닌가? 저는 분명히 뭐야. <laughs> 엄마한테 물어봐야겠다.
가을 예초는 이제 끝입니다. 조만간 귤 수확을 해요. 안녕.